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야, 오늘 출연자분은 참 멋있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멋있어요.
아이, 아이, 너무 동안이신데요.
패션 자체가 구두바 <laughs> 양말도 안 신었어.
네, 네. <laughs> 양말 신었습니다. 안 보이는.
반, 반, 반.
네네네네. 요즘 유행하는.
음, 요즘 유행하는.
네, 네네.
야, 씨, 우리만 하더라도 벌써 이게 이렇게 목이 막 올라가는데.
아, <laughs> 네.
<laughs> 완전히 건축하시잖아요.
네네네.
근데 전혀 건축하시는 분 같지 않아요.
어, 요즘은 또 건축하시는 분들이 또 바뀌고 있습니다.
예.
네.
요즘은 바뀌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대표님은 바뀌신 게 아니고.
네.
<laughs>
<laughs> 아, 요즘은 또 건축하시는 분들이 젊다 보니까 아무래도 또 패션에 또 신경도 쓰고 하시더라고요.
음.
네.
음. 이 전원주택을 하시니까 아무래도 디자인 요소가 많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네. 아, 그럼요. 네.
그러니까 그 디자인 요소 때문에 아주 자연스럽게 패셔니스타가 되는 거 아닌가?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닌가요?
아, 그런 부분도 있죠.
예.
고객님들 만나 뵐 때, 어, 제 모습이 또 저희 회사 브랜드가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신경 쓸 수밖에 없죠.
예. 음. 음.
네.
전원주택 이러면 단순하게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별장의 느낌이 좀 나잖아요.
음, 별장의 느낌도 나지만 요즘 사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또 자기만의 공간을 또 얻고자 하시는 분들이 아파트에 안 사시고 주택으로 많이 넘어오는 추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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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러면 일반적으로는 어떤, 어떤 자리를 전원주택지로 선정을 하나요?
어, 전원주택지라 그러면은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시기에 뭐 시골이나 전원에 짓는 주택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런 느낌이 아니라 도심형 주택도 전원주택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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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 도시에 짓더라도 어, 전원 같은 느낌이 나면은 전원주택으로 분류를 해서 저희가 실제로 평창동이나 어, 뭐, 뭐 여러 목, 뭐 여러 서울 지역에도 저희가 많이 짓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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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그래요?
네.
디자인 좀 볼 수 있어요?
어, 네네.
예, 예. 어떠, 어떻게, 아, 여기 있구나.
네.
어.
네네네네. 저희가 이게 가이드북이라고 고객님들께 무료로 나눠드리는 책자인데, 네.
우리 둘만 보면 안 되거든요. <laughs> 이렇게 놓고 보여주셔야지 보입니다.
<laughs> 네네네네.
예.
네네네.
아, 이런 식의,
알겠습니다. 네네네네. 아, 여기가 어, 전원이 아니거든요.
음, 음.
실제로 도시명인데, 네.
허! 말이 전원주택이네요, 말만.
네네네. 네.
와우.
네네. 여기는, 어, 그럼요.
예쁘게 짓는 거네, 예쁘게.
네네네네.
이야. 음, 몇 채나 지셨어요?
네. 어, 지금까지 천 채 넘게 지었죠. 네.
전체 넘게요?
네네네.
나이가 서른둘이신데?
네네.
와, 그럼 엄청 벌으셨겠네.
<laughs> 어, 제 나이 또래에 비해서는 좀 많이 번 편이죠.
예? 음, 그렇게 벌어서 뭘 합니까, 주로?
네. 계속 회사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투자.
네, 그래서 계속해서, 어, 회사도 계속 제가 설립을 하고 있고, 처음에는 이제 시공회사만, 어, 운영을 하다가 나중에는 설계법인도 설립을 하고, 그리고 또 종합건설도 제가 설립을 하고, 네네네.
어, 어떤 투자? 음, 음, 음. 종합건설도?
이런 식으로 회사에 계속 투자를 하면서, 어, 좀 더 좋은 서비스를 고객님들께 제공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매출액이 상당할 것 같은데 그러면?
네. 어, 지금은 사백억이 넘어갔고, 네, 오백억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gasps> 아, 근데 어떻게 이 전원주택하고 인연을 맺게 됐어요?
네. 음, 어, 인테리어 전공입니다.
원래 전공이 뭐예요? 아, 그렇구나.
네네.
뭔가 관계가 좀 있었네, 그죠?
네네. 네, 그렇죠. 어, 인테리어 전공이기도 했지만 제가 사업을 시작하려고 했을 때 과연 대기업들이 진입할 수 없는 어, 사업이 어떤 것이 있을까 생각을 했을 때 주택 사업이 아닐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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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주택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미 포화 시장이 아닐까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 그렇지 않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은 고객과 기업이 일 대일로 어, 다이렉트로 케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어, 쉽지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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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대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진입하기도 힘들고 어, 그러면은 어, 내가 만약에 이 업계에 진입을 하면 잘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했을 때 잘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 이유는 아, 고객님들은 어, 기술력이나 시공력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그것보다도 어, 무형의 제품을 만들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신뢰가 더 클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은 젊고 패기 있는, 네.
잠깐만요. 말도 잘하시고 잘생기시고, 아니 뭐 빠지는 게 뭐가 있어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아유, 너무 동안이셔가지고 제가 딸리는 것 같은데요.
아이, 전혀.
<laughs> 네.
<laughs> 갑자기 나한테로 공이 넘어왔어.
<laughs> 네.
<laughs> 야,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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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하세요. 너무너무 말씀을 잘하셔서 제가 말을 끊었어요.
아, 네네. 아, 예.
예.
아니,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신뢰를 제가 쌓을 수 있다.
음,
아, 왜냐하면 젊고 패기 그리고 열정을 통해서 고객님들께 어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제 남은 기업 인생이 고객님의 어, 인생보다 길게, 나, 아, 길게 남았는데 제가 고객님 집 한 채를 제가 함부로 짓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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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어, 설득을 하면서 계약을 했었죠. 네. <laughs>
그래서 과거에는 뭘 했었어요?
어, 과거에는 학생이었죠.
학생?
네.
<laughs>
<laughs> 학생이었는데 어, 평범한 학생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때도 제가 쇼핑몰을 운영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탈모 샴푸 쇼핑몰을 운영을 했었습니다.
음.
네, 그때 왜 그걸 했었냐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미 의류를 판매를 하고 있었고, 내 학교 때, 학생 때, 어, 제가 삼 학년 때요.
아, 음. 학교 때? 학생 때? 몇 학년 때? 대학 삼 학년 때?
네, 그때 시간이 많이 남다 보니까, 네, 어, 제가 그걸 시작을 하게 됐는데, 마침 그걸 하면서 제가 좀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음, 음,
어떻게 해서 벌었냐면은, 어, 남들하고 이것도 다르게 했었는데, 보통은 샴푸를 판매를 하면은 그냥 쇼핑몰에 올리고 판매를 하는 건데, 저는 무료 파우치를 나눠드렸습니다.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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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쓰, 쓰셔보시고 쓰셔라. 아, 그런데, 어, 보통 탈모 샴푸의 많은 효능 중에 한, 큰 효능이 어, 두피를 시원하게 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당장 다섯 개 정도만 쓰시면은 오, 효과 있다.
음.
정말 좋다.
아, 그렇게 바로 느낀다.
네, 그렇기 때문에 바로 구매를 하시게 되는 거죠.
어,
그렇게 해서 학생임에도 불구하고 월 팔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어, 창출을 했었습니다.
어, 음. <gasps> 야,
네. 그러다가 이제 아버지께서 사업을 하고 계셨는데 실패를 하시면서 이제 집안 전체가 흔들리다 보니까 제가 벌고 있던 그 돈을 가지고 이제 급하게 상경을 하게 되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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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때는 이제 찜질방에서 생활을 하면서 네, 시작을 했었죠.
어. 이 얼굴에.
아, 네.
아, 그때는 정말 거지 같았어요.
예. 아니, 거지 같아도 기본 바탕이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사실 처음에 시작을 할 때 다행히 그래도 그렇게 없어 보이는 외모는 아니었기 때문에 고객님들 만나게 되면 네.
본인도 인정하시네. <laughs>
<laughs> 많이 활용을 했죠. 그러니까 고객님들 만나 뵈면은 고객님들께서 좋아하시고, 그러니까 어, 없어 보이진 않으니까 이 청년에게 맡기면은 정말 어, 잘 지어줄 것 같아 그런 느낌을 많이 풍기려고 노력을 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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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바로 이제 집을 지으려고 생각했어요?
네. 아, 왜냐면은 그때 네, 탈모 샴푸를 팔다가 벌었고 그걸 가지고 이제 서울로 상경을 하게 되는 거죠.
아니, 뭐 탈모 샴푸를 팔다가 돈을 벌었고, 어, 음, 예, 어,
상경을 했는데 이제 어떤 아이템으로 할까에 대한 고민을 하다가 어차피 제가 하던 어, 공부가 그쪽이었고 그리고 어, 이 시장은 아직 브랜드가 형성이 되어 있지 않더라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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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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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렇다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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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정확히 봤네.
그렇기 때문에 어, 모든 건 브랜드가 있는데 내가 브랜드가 된다면은 정말 이 시장은 내가 어, 높은 자리에 입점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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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부터 이제 제가 어떤 광고를 했냐면은 어, 고객님들께서 지역업체를 선택하지 않으시고 브랜드를 선택하시는 것은 책임감일 것입니다 하고 홍보를 했습니다.
음, 음, 어,
책임감을 강조하는 것 같지만 저는 당연히 브랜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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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객님들은 어, 처음 들어보는 회사인데 브랜드야?
음, 음, 음,
이렇게 착각을 하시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제가 온라인을 통해서 이제 홍보를 하게 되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시장은 처음에는 오프라인 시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집을 보고 어, 이 집처럼 지어주세요라는 게 어, 그 관행이었는데 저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회사 문화를 알리고 그리고 저라는 사람을 알리고 저라는 사람의 철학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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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정말 깨끗한 사람이고 당신의 집을 정말 진짜 쓸데없는 돈 안 쓰고 진짜 당신께 받은 돈을 온전히 집을 지어드리겠습니다 하고 홍보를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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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이제 연락이 오기 시작하고 이제 고객님들을 직접 만나면서 이제 고객님의 꿈을 이뤄드리는 아, 이제 멘트를 가지고 제가 영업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네.
음. 그런데 제가 듣기에도 파우치, 무료 파우치를 나눠준다.
네.
그걸 제일 먼저 했던 사람이 자, 사실은 참존 화장품의 김광석 회장님이세요.
네. 아, 어, 그러시구나. 네.
예, 그분이 약사 출신이신데 그분은 이제 그 당시만 하더라도 육십 년대 후반 정도 됐으니까 외옴이라고, 옴 알죠?
네네네. 네.
막 가려운 거.
네네네네. 그쵸. 네.
예, 그 외옴 치료제를 이제 본인이 남과 다르게 약사인데도 불구하고 개발해서 그걸 이렇게 사람들한테 무료로 줘요.
네네네. 아, 네. 네네네. <laughs> 네.
써보시라. 그리고 나오면 와라.
네네네.
그래서 대박.
아, 그렇구나.
예, 그렇게 돈을 많이 버신 분이 있어요.
어, 이, 이 책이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만든 책인데 예, 무료 가이드북입니다.
예. 음, 음.
그래서 어, 사람들이 그러니까 건축 어, 고객들이 어, 건축을 잘 모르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교육을 해서 저한테 배우신 분들이 저를 찾을 수 있도록 해서 제가 만든 책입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보통은 브로셔를 만드는데 저는 건축 지식과 어, 앞에 보시면 네, 네, 앞에 보시면 건축 지식과 그리고 건축 스토리를 넣어서 어, 고객님들께 발송을 해드렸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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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음. 음.
네, 고객님들은 이걸 어, 무료로 받으시고 이걸 잘 때도 읽으시고 화장실 가서도 읽으시면서 이제 저희 회사에 대해서 알아가시는 거죠.
음. 음. 근데 궁금해요.
네.
이런 거 한 채 지으려고 하면 얼마나 들어요?
어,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비쌀 거라 생각을 하시는데 생각보다 싸거든요. 그러니까 평당 한 사백팔십에서 오백 정도면은 멋있게 짓습니다.
음.
그러니까 강남에 있는 아파트에 비하면은 굉장히 저렴하죠.
사백팔십에서 오백이면 보자.
네. 네.
이, 이 정도면 몇 평이에요?
지금 보시면 육십칠 평인데 보통은 사십 평으로 많이 지으시거든요.
음. 음, 그 사십 평?
사십 평, 네.
사십 평 한번 보여줘봐요.
네.
예. 사십 평에 오백이면 이억이에요?
네, 이억 정도요. 이게 삼십칠 평.
이억밖에 안 들어요?
네, 그러니까요. 이게 삼십칠 평입니다.
음.
네, 내부에 보시면 네, 이렇게. 네, 저희 회사의 또 다른 특징이 있다면은 짓기 전에 이렇게 쓰리디로 보여드립니다. 그러니까 고객님들께서 평면만 보고 모르시니까 쓰리디로 저희가 만들어드려서 이렇게 짓게 될 것입니다 라고 알려드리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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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실패하지 않는 건축을 위해서 저희가 어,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죠.
음.
네. 네, 이십이억 정도라 보시면 됩니다.
음. 근데 보면 고객을 응대하거나 이런 게 아마 그 첫 집을 짓고 나서 거기에 대한 실력을 받고 또 그러면서 응대하는 방법도 아, 남다르다는 걸 느꼈고 그게 신뢰로 쌓여서 이제 자꾸 지어지는 거네.
아, 그렇죠. 그 첫 집, 둘째 집 이렇게 쌓아가면서 저한테는 자신감이 계속 쌓였던 거죠.
음. 음.
어, 젊어서 안 된다는 게 아니었고, 어, 이제 점점 젊기 때문에 모든 게 가능해.
음. 음.
불가능한 게 없어.
음. 음.
그리고 어깨의 약점이 나의 약점은 아니야.
음.
어깨의 약점이 나의 역, 약점이기도 하지만 이걸 내가 극복을 하면은 나의 엄청난 장점이 될 거야.
음. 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약점들을 서서히 제가 고쳐나가기 시작을 했죠.
음. 음.
네.
음.
네.
그게 맞을 거예요.
네.
그게 맞을 거예요. 약점을 고쳐나간다는 건 진짜 중요한데 이 젊은 나이인데도 보고 나름 겸손해 보이거든요.
네. 아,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업이라는 게 천채 정도 지었으면 사실 겸손이 어디 가버려요.
네. 네. 아. <laughs>
예. 근데 사업은 겸손을 잊어버리는 순간 그냥 굉장히 회사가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아요.
네.
예를 들어서 피터 드러커가 이런 말을 했어요. 경영의 실제란 책에서 보면 솔선수범은 씨이오의 덕목이다.
네. 아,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솔선수범이라는 게 사실은 겸손이거든요.
네. 아, 네.
남보다 먼저 출근하고 남보다 늦게 퇴근하고 이런 사람들이 또 다 성공했더라고요.
네. 네, 네.
예.
네.
그러니까 사업적으로 갖는 사람들도 나이가 뭐 동부그룹 회장님 같은 경우는 사무실도 그렇게 안 커요.
어.
그 큰 회사의 회장인데도 불구하고 사무실도 그렇게 안 크고 비서만 딱 데리고 있어요.
네. 네, 네. 어.
되게 작아요. 진짜 작아요.
네.
보통 가면 이 스튜디오에 한 두 배 되는 사무실을 다 쓴다고요.
네, 네. <laughs> 네.
이거 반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이 스튜디오의 반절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오. 네.
그리고 식사하러 가자 그래서 저는 또 좀 기대를 했죠.
네.
근데 칼국수 집에 가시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그것도 안 비싸. 오천 원짜리 칼국수.
네.
근데 진짜 맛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몸에 배신 거예요.
맞습니다.
예, 근검절약, 솔선수범 이런 게 몸에 배셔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할 수 있는.
네. 네. 네.
예.
저도 이제 집을 짓다 보면은 성공하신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되거든요. 이제 그분들이 이제 집을 짓게 되시니까.
네. 음.
그래서 그 어떤 분 한 분이 생각이 나는데 그분이 식사를 하러 가, 가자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고 제가 초창기 때였으니까 따라갔습니다.
음.
따라가서 그 이게 김치찌개 집이었는데 아, 저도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음. 네.
<laughs> 기대를 많이 했는데 가서 김치찌개를 시키시길래 제가 어, 저도 김치찌개 시키겠습니다 했더니 그분이 화를 내시더라고요.
예. 예. 예.
왜 같은 가격인데 김치찌개 하나 시키고 된장찌개 하나 시키고 이러면 되지 않냐. 근데 그때는 제가 어렸기 때문에 충격이었습니다. 왜 있으신 분이 왜 그러실까 생각을 했는데 예, 나이가 들고 조금 이제 연륜이 생기면서 이해가 되더라고요. 아, 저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어, 성공하실 수 있었던 비결이 아닐까.
음, 음, 음. 음. 음, 음.
네. 네.
확실히 긍정 바이러스가 넘치시네.
<laughs> 네.
그러면 기분이 나빴을 텐데 기분이 나쁘다고 생각을 안 하고 그걸 갖다가 내가 배우는 어떤 학습의 도구로 활용해 버렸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네.
긍정 바이러스는 제가 봐서는 어떤 난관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맞습니다. 네.
이게 조금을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순간 모든 게 부정으로 자꾸 바뀌어가거든요.
네. 네. 아, 예, 맞습니다. 네.
근데 부정적인 건데도 불구하고 긍정적으로 바꾸면 그 부정이 긍정으로 바뀌어서 성공하는 경우가 참 많더라고요.
네, 그렇죠.
지금 그런 느낌을 제가 많이 받아요.
어, 감사합니다.
예.
어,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실패를 저도 굉장히 많이 했는데 많은 이제 젊은이들이 저를 보면서 대표님 실패 한 번도 안 하셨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저도 실패를 많이 했는데 그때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음.
실패 속에서 성공을 찾아라. 네, 실패에서 실패로 끝나버리면 진짜 실패지만 실패 속에서 어, 성공을 찾으면 그 성공이 나에게 또 다른 보상으로 다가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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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참 젊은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참 좋은 말만 골라서 다 하시네요.
<laughs>
예. 앞으로는 어떤 계획 가지고 있어요?
음, 앞으로는 제가 좀 더 큰 회사를 만들고 싶은 목표는 없습니다.
예.
제 목표는 지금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이 젊은 친구들 그리고 저와 함께 했던 이 직원들과 함께 행복한 기업 문화를 만드는 게 꿈이고 좀 더 나아가서는 어, 지금 집을 못 짓고 그리고 집이 없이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분들께 좀 무료로 집을 지어드리는 그런 좀 사회 환원적 활동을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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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생각도 좋으시네, 생각도.
<laughs> 네.
아, 그 중에 탁 생각나는 게 행복한 기업?
네. 네, 행복한 기업. 네.
설명 좀 해주세요. 이게 설명이 좀 필요한 것.
네. 네.
기업이 행복하진 않잖아요.
네네네.
회사 출근할 때 오기 싫은 사람들이 아마 조사는 안 해봤지만 많은 사람들이 회사 출근하기 싫어할 거예요.
네. 네네네.
예.
네.
근데 행복한 기업이라는 것은 출근하기 좋은 회사라는 뜻 아니에요.
네, 그쵸.
그럼 뭐 아침에 또 인사법도 독특하게 하고 있다고 전 들었거든요.
네네네네.
어떻게 행복한 기업일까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우선은 기본은 지키되 어, 좀 자율성을 많이 부여하는 회사를 만들고 싶습니다.
음, 음,
뭐 예를 들면 제가 출근을 하게 되면 전 직원들이 일어나서 인사를 하거든요.
음,
그 부분은 제가 인사를 받고 싶은 부분이 아니라 실제로 저한테 인사를 하는 게 습관화가 된다면은 고객님들께 인사하는 것도 행복하게 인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음,
그런 기본은 지키되 대신 디자인적 자율도 그리고 본인의 회사 생활 내에서 어, 여러 가지 창의적인 부분은 회사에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또 그 사람들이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행복한 기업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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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자유로운 영혼을 그대로 키워준다.
네. <laughs> 그렇죠.
아,
그러니까 자유로운 것도 규칙 속에서 자유로움을 부여를 하고 싶지 무조건 자유롭게 되면은 또 네, 문제가 생기죠.
음, 음. 방임이 돼버리죠. 예, 그러면 방임이 돼서 안 되고 지금 말한 게 기본과 원칙에 충실하되 그 위에서 융통성을 가지고 자연스럽게 해주다는 그런 의미로 들리는데
네. 네, 그렇죠. 네. 네. 어, 맞습니다. 네. 어, 네. 어, 역시 박사님.
죄송합니다. 이게.
아니, 박, 아니 정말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계속 정리를 받는 기분입니다.
<laughs> 예.
아, 그 정도로 어, 제가 너무 많이 배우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아, 너무 많이 간다.
네.
이렇게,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아, 네네네.
<laughs> 그 엘에이치 공사하고도 뭘 한다고 큰 걸 또 하나 땄다고요?
네. 네네네. 네네네네.
야, 뭐예요, 그게?
그 엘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처음으로 민간 사업단이랑 같이 공동 프로젝트를 하는 건데 엘에이치는 약간 보수적인 단체이기 때문에 어, 일반적인 기업들을 선정을 잘 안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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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번에 처음으로 시행하게 되었고 사십아홉 개 업체들이 거길 지원을 하게 되고 저희가 당당하게 최우수를 받게 되는데 그 이유는 어, 깨끗한 재무제표로 지금까지 운영을 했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실적 그리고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단지 개발 능력에서 저희가 우수한 평가를 받아서 저희가 선정되었는데 어, 이게 총 이백십억에 대한 어, 사건이고 또 토목에서 설계 시공까지 한 회사에 일임하는 거기 때문에 네, 큰 실적으로 남는 어떻게 보면은 제 인생에 다시 올 수 없는 그런 큰 실적을 얻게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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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네.
이야. 근데 그게 하나가 아닐 거 아니에요, 이제.
네, 이제 시작인 거죠, 그게.
예, 그게 하나 터지면 자꾸 이렇게 막 팡팡팡팡 터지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항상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좋은 일만 있으면 좋은 일이 계속 연속되는 것 같고요.
네네.
나쁜 일이 있으면 이게 나쁜 일이 계속돼가기.
네.
<laughs> 저도 많이 겪어봤는데, 전 기자 시험 준비를 할 때 진짜 농담 아니라 열여섯 번 떨어졌어요.
네네네. 네. 네. 어, 정말요?
예.
어. <laughs>
제가 군대를 사월 이십팔, 팔십팔 년 사월 이십팔 일 제대했는데 그때부터 기자 공부를 했어요.
네. 네.
근데 진짜 열여섯 번 떨어져요.
아.
그리고 열일곱 번째 기자가 됐어요.
네. 말씀을 안 하시면은 모를 텐데. 네.
예.
그 정도로. 네.
근데 그게요, 그때 당시에 참 안 되려고 하니까요, 돈도 떨어지죠.
와. 네.
참 뭐 여자친구도 또 가죠. 그러니까 막 지하철 그 지금도 기억이 나요. 마천역에 마천 그 지하철을 건설하고 있었는데 거기에 밤에 야방을 보면서, 야방이라는 게 야간 경비예요.
네. 아. <laughs> 네.
야간 경비를 보면서 공부를 했던 기억이 많이 나요.
아, 네.
그때 시를 지었던 게 바람눈이라는 시를 내가 썼었어요.
네.
예. 그 불빛에 떨어지는 눈송이가 너무 아름다워서 내 처지는 참 공부는 한데, 공부한데 그 처지는 까먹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위해서 바람눈이라는 시를 내가 썼던 기억이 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돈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뭐 부모님이 뭐 그래도 시골에서는 잘 살았는데
네.
자존심 허락이 안 되더라고요. 이제 또 돈 달락하기가 졸업도 했는데 돈 달락하기가 자존심 허락은 안 되고, 그렇다고 뭐 어, 어디 가서 다른 일을 하려고 하니까 공부를 할 시간이 없고 기업은 가기 싫고, 결국은 해냈죠.
네. 음. 네.
뭐.
어.
이때 악수 한번 해주는 거 아니에요?
네네.
<laughs> 그러신 것 같아요.
네. 네.
어려움이라는 게 사실 우리가 어려울 때를 모르거든요.
네.
우리가 어려울 때를 까먹고 있고 항상 잘 되는 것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렵더라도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달라지지 않을까.
아, 맞습니다. 네.
예. 대표님은 제가 뵙기에도 참 좋아 보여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진짜로 좋아 보이니까 큰 일을 할 때 한번 이렇게 밀어붙이는, 아마 그게 엘에이치 공사건이 그런 큰 일을 밀어붙이기 위한 이제 전 단계, 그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음. 네. 네. 항상 뭔가 이뤘을 때 그 이루고 나면은 끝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사실 뭔가 이루고 나면은 그 이룬 게 시작이더라고요.
음, 음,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이 엘에이치건이 저한테 또 다른 시작을 의미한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부터는 좀 더 저조차도 발전을 하고 공부하고 개발하고 하고 해야 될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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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솔직히 조금 이제 보면서 좀 아쉬운 게 하나 있어요.
네네네.
아쉬운 게.
네.
왜 한옥 스타일은 없을까?
<laughs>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나는, 저는 이제 시골에 전원주택을 지으면, 그러니까 꼭 뭐 한옥으로 짓자는 게 아니라 한옥 스타일이 좀 있었으면, 그런 디자인으로 지었었으면, 기와도 얹고, 뭐 물론 기와도 얹어져 있지만 그런 예쁜 걸 저는 한번 짓고 싶은 생각이 있거든요.
네. 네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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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네네. 네네네네. 네. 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전통도 굉장히 아까 기본이 중요하다 그랬기 때문에 전통도 그만큼 <laughs> 중요하잖아요.
어, 그쵸. 네네네. 네.
그게 기본이니까 아마 그쪽도 한번 관심을 가지고 아이디어 좀, 좀 내보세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 네네. 어, 한옥도 저희가 지금까지 많이 지었습니다.
음. 한옥도 많이 지었어요?
네, 네네. 지었습니다.
아, 근데 여기 없는 건가?
네, 여기 없고, 어, 한옥 같은 경우에는 좀 문제가 있는 게 기술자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네. 음, 음.
한옥 기술자들이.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평당 비용이 일반적인 주택에 비해서 두세 배가 어, 네, 띱니다.
음, 음. 두세 배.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들께 어, 감히 추천드리기도 힘들고 또 추천을 드린다고 하더라도 깜짝 놀라시죠.
음, 음, 음,
네, 그래서 조금은 요즘에는 하이브리드 형태로, 네, 네, 그런 형태로, 네, 그쵸.
그러니까 제 말이 그 말이에요. 예. 너무 한옥보다는 한옥은 춥거든요.
네, 그쵸. 네, 네, 네네네.
예, 되게 추워요. 이게 우풍도 심하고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형태의 어떤 독특함, 네, 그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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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브랜드는 이제 뭔가 만들어진 것 같은데 그 브랜드 하면 그 느낌 이게 오게끔 빨리 만들어져야 되잖아요.
네네네. 네, 그렇죠.
지금 천채 정도 지었으면 좀 이렇게 전국에 투어할 수도 있게끔 하고 좀 뭔가 갑자기 제가 또 이 직업병이 또 도졌는데 <clears throat> 저희가 방송을 하잖아요.
네. <laughs> 네네네.
천채면 이쁜 집을 우리 방송에서 이렇게 어, 소개하면 어떨까?
네. 네. 어, 너무 좋죠.
예, 천채 중에서 뭐, 뭐 일부밖에 뭐 한, 한 주에 하나밖에 안 나가겠지만 그것도 재밌는 아이템이 될 것 같은데 영상이 만들어지니까 또 본인 입장에서도 좋고, 예.
네. 네. 네네네. 네. 어, 그럼요. 재밌죠. 네. 어, 그럼요. 네.
이제 그런 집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근데 소개를 이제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그래도 그레이드가 있는 예쁜 친구들 둘이서 가서 예, 볼 수 있는.
어, 네. 네네네. 네.
<laughs>
<laughs> 맞습니다. 네.
예.
실제로 몇 번 그렇게 진행한 적이 있었거든요.
있었어요? 어, 어, 어.
네네네네.
어디서, 어디 하고?
있었고, 네. 그 타 방송, 네, 타 방송국하고 이제 생생, 어, 네, 그 방송국하고 진행을 했었는데 그 방송국에서 이제 촬영을 할 때 좀 예쁘게 잘 했지만 어, 그래도 뭐 엠비엔에서 진행을 하면 훨씬 더 잘 하지 않을까.
어디 하고? 타 방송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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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제가 갑자기 직업병이 도져서 그러니까 좀 이해 좀 해주시고.
네. 아닙니다. 네.
<laughs> 하여튼 간에 오늘 이 시간에 바쁘실 텐데 이렇게 또 젊은 분하고 전 이야기하니까 또 사실 기분 되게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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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고요.
네.
또 언젠가 또 뵙겠죠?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고맙습니다. 예, 예.